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주택 전문 양평 집땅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양평 전원주택, 썸네일에서도 보셨겠지만 매도인께서 직접 건축한 전원주택으로 정성들여 관리하고 있는 매물인데요. 하나하나 살펴보시죠. 마당 측면에 텃밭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파도 심어져 있고 상추도 심어져 있는데 이 공간뿐만 아니라 이쪽에 또 넉넉한 텃밭 공간 갖추고 있습니다. 가족들의 먹거리는 이곳에서 충분하겠죠. 마당은 전체적으로 잔디 마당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경계를 따라 조경수들도 식재되어 있고 화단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외관은 일부는 파벽, 일부는 스타코, 일부는 목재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고 물은 지하수 그리고 정화조가 인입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본 전원주택의 주거 인프라는 용문 시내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용문 시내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거리, 십 분만 나가면 마트, 은행, 병원, 각종 근린생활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철역도 용문 시내에서 당연히 이용할 수 있겠죠. 전원주택의 토지 면적은 약 백삼십오 평입니다. 마당 한쪽에는 간이 창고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보여지는 이 창고 이외에도 건물 뒤쪽으로 또 여유 있는 창고 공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당 한쪽에는 야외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단이나 잔디나 텃밭 관리 용이하도록 야외 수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정원도 꽤 깔끔하게 구성을 하고 계시죠. 뭐 반송나무들, 화단들 예쁘게 꾸며져 있고, 전원주택 앞쪽에는 목재 데크 공간 갖춰져 있습니다. 가족들하고 바베큐하고 티타임 하실 수 있도록 데크 한쪽에는 이렇게 파라솔과 바베큐 테이블 놓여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안쪽에는 나무 그네의자 있습니다. 손주 손녀들 왔을 때 놀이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오늘 소개하는 양평 전원주택의 서울 접근성은 서울 강동을 기준했을 때 차량 오십 분, 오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한 시간 안쪽이다 보니까 주말주택으로 쓰시기에도 부담이 없는 입지죠. 그리고 앞서 뒤쪽에 창고 하나 있다고 했죠. 바로 이 공간인데요. 마당 관리 용품이라든지 텃밭 관리하기 위한 농기구 같은 거 넣어두면 편리하겠죠.
본 전원주택 주변에는 다수의 이웃 전원주택들이 단지를 구성하고 있다 보니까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이 가능하고 외지인 마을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텃세 걱정 없이 편리한 거주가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전원주택의 외부는 전체적으로 다 살펴봤습니다. 마당 전경 이쪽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나서 전원주택 실내 살펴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입니다. 현관 우측에는 붙박이 신발장 그리고 좌측에 중문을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먼저 살펴보실까요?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되어 있고 조리는 가스 쿡탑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을 작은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실 전면에는 통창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채광 걱정을 크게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 통창을 통해서 외부의 산세 전망도 내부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인데요. 방 내부는 보시는 것처럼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은은한 편백나무 향이 묻어나는 주거 공간입니다. 일 층에는 거실, 주방, 그리고 방 하나, 욕실 하나를 갖추고 있는데요. 세탁기를 두는 다용도실은 주방 쪽이 아니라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해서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 층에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이제 일 층은 다 살펴봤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이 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그리고 외부 테라스를 갖추고 있는데요. 여기 방도 적지 않습니다. 넉넉한 주거 공간 갖추고 있고 안쪽에 별도의 욕실이 있다 보니까 일 층으로 내려가지 않고도 편리하게 욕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층 외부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외부 테라스 공간 꽤 넓죠. 상부에는 이렇게 비가림막까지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날씨가 좀 안 좋을 때도 공간 활용하기가 용이하겠죠. 그리고 이곳에서는 이렇게 외부의 멋진 산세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원주택 내외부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제 부동산 요약 정보, 가격 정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용문면 광탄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억대 전원주택 보여드렸습니다. 수차례 가격 인하로 삼억 중반에서 이억대 중후반으로 저렴하게 내려온 급매 전원주택입니다. 주말주택으로 쓰셔도 좋고 시내 접근성도 양호하다 보니까 실거주하셔도 부족함이 없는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실 분들은 꼭 미리 예약 전화 주시고 본 전원주택 이외에도 양평 전지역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평 집땅 홈페이지에 오시면 전월세 물건을 포함해서 다양한 전원주택 보실 수 있으니까 홈페이지도 한번 보러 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